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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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뭐 파란불이 막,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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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갑돌아, 너 여기 뜨거워, 갑돌아. 갑돌아.
안녕하세요. 집나간 빡빡이티비의 빡빡이입니다. 오늘 저하고 저희 와이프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애완견 우리 갑돌이하고 셋이 충북 제천 덕동계곡에 있는 캠핑장에 왔습니다. 아, 라온밸리 캠핑장인데요. 어, 일로 보시면요, 이렇게 계곡이 바로 있습니다. 이 캠핑장 옆에. 아, 지금은 좀 이월이라서 그런데 그래도 물도 많고요. 여름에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름에 오시면 아이들하고 가족 단위로 이렇게 캠핑 오시면 여기서 이렇게 물이 많아가지고 계곡이 참 깨끗하네요. 여기에서 물놀이도 하시고 캠핑도 하시고 일석이조네요. 일석이조. 그리고 여기 캠핑장은 좋은 게 이렇게 애견을, 애완견을 이렇게 동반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와, 오늘도 저희가 즐겁고 아주 재미난 겨울 캠핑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캠핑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캠핑 오면서 카즈미의 옵티머스 화로대 테이블을 하나 새로 구입해 왔습니다. 이 제품 한번 제가 한번 뜯으면서 설치하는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편리하게 이렇게 가방 형식으로 딱 되어 있네. 어, 아, 가방이 잘 되어 있네. 음, 딱 하나씩 하나씩. 아, 여기. 여기가 안전장 고리가 걸려있네. 아, 여기 걸려있구나. 고리가. 고리를 분리해주고, 짝 하고, 여기도, 오, 이렇게 피면 되는구나, 그대로.
아, 이렇게 아주 높이를 갖다 좀 더 높게 할 수 있는 이것도 다 그대로 이게 다 꽂히고 있네요. 두 개씩 돼 있네, 두 개씩. 아, 그리고 여기도 해서 뒤집어서 딱 놓으면 가운데 여기도 하나 더 있네. 잘 돼 있네, 이게. 이게. 아, 이렇게 해가지고 똑바로 놓고
그냥 이 상태로 써도 되네. 그지?
이 상태로 써도 상관이 없어. 완전히 최고야. 그리고 이것도 이 부분도 이렇게 그냥 이렇게 밑에다가 어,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내려놓아도 되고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그 뭐 놓을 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위에다가 화롯대 화롯대를 여기다 올려놓는 거지.
아니, 뒤집어야 돼요. 아, 음. 아, 어, 어, 좋다.
그리고 여기다 버너 같은 것도 올려놔도 되고.
아, 이거를 뒤집어서 다시 끼면은 평평해진다고?
평평해지지? 봐봐. 이렇게 해서 딱 해가지고 음. 이렇게 하면 딱, 딱 걸려, 이렇게.
음, 걸리네, 딱.
그래서 완벽하게 테이블로, 그냥 일반 테이블로도, 식탁 테이블로도 쓸 수 있는 거지.
음, 좋다.
이런 식으로.
가방도 따로 있고.
어, 가방도 아니다. 그리고 요번에 새로 산 또 의자. 의자 한번 보여드려야지.
이것도 카즈미네요.
카즈미야, 이것도. 이것도 카즈미 거야. 카즈미는 사랑이야.
<laughs>
<laughs> 카즈미가 아주 좋아. 이거 잘 나와.
가성비가 최고야.
가성비가 최고야. 어우. 야, 새로 산 체어. 의자인데, 자, 이렇게 놓고 앉아보면, 아우!
앉아보세요.
어, 너무 편안하다. 너무 편안해. 완전히.
<laughs>
너무 아주 편안하네요.
이따가 불멍 여기서 하실 거예요?
어, 이따 불멍 여기서 해야죠. 불멍은 여기서. 딱 해놓은. 그래서 이렇게 너무 높다. 그럼 좀 낮춰놓고 싶다. 그러면 요거 하나만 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빼면 낮춰지는 거예요. 빼가지고 높다.
응, 응, 응.
그러면 이렇게, 이게 좀 자리가 높다. 그러면 이렇게 하나 빼서 이렇게 낮춰놓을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하면 이렇게 완전히 낮게끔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응, 좋다.
이렇게.
응, 좋네.
아주 좋아요.
이따가 이쁘게 한번 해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첫째 날 저녁 식사는요, 지금 김치찜을, 맛있는 김치찜을 사왔는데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아주 맛있게 생겼네요. 이거 쿠팡에서 샀죠? 아, 쿠팡에서 안 샀어요? 대답이 없는 갑돌 엄마. <laughs> 갑돌이는 뭐 하나? 우리 갑돌이 물 먹나? 갑돌이 물 먹고 있네요. 아, 아, 저녁이 좀 늦었네요. 배가 많이 고픕니다. 일곱 시인데. 아,
이게 아직 안 익, 이거 좀 녹아야 되는데.
아, 김치찜 끝내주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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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요.
불 끌까?
에, 아유.
갑돌아.
갑돌아, 너 여기 뜨거워, 갑돌아. 갑돌아.
아, 끝내준다.
응. 자기도 이렇게 해갖고 같이 찍어야 돼. 그래. 응. 어우, 맛있어요. 아주 맛있어요. 음. 뜨거워,
음. 나가 먹으면 맛있네.
음. 원래 이래서 다 캠핑 오는 거예요.
어,
음. 괜히 오는 줄 알아. 이거 먹어, 버섯.
어.
버섯 드셔야 돼요.
응, 버섯 먹어, 버섯. 김불어, 이거 먹어.
응.
아까 찍은 거보다 여봐. 아까는 이렇고 지금 이렇잖아.
예.
어두워져야지 잘 된다는 거래.
오, 그걸 어떻게 그렇게 막, 뭐야? 그걸 어떻게 이렇게 화를 타? 뭐야? 그거 왜 그래? 어, 뭐, 오늘 뭐 눌렀어? 어머, 어머, 이거 찍어.
매형 좀 보세요, 불 좀.
야,
야,
불 좀 보세요.
자기야, 이걸 봐봐.
어, 그래, 그래, 그래. 어머머.
어머머.
와!
이야,
어머머머, 어머, 어머.
야, 뭐 파라들이 막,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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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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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하이라이트입니다. 불멍의 하이라이트.
어머, 어머.
야,
이야, 멋지다.
끝내준다, 끝내줘.
버터 오징어 구이가 너무 맛있네요. 한번 맥주하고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마셔보는 게 아니라 먹어보겠습니다. 음, 맥주 안주로 너무 좋네요. 진짜. 음,
먹방하러 오신 분.
아유, 저 먹방을 하시는 캠핑은 먹방이죠. 음, 맥주 안주에는 최고인 것 같네요. 오징어 버터구이가. 음, 문어 아니에요 혹시? 이거
아, 뭐 홈쇼핑이야? 홈쇼핑이야?
문어 같아, 문어. <laughs> 문어인데 오징어라고.
어, 문어인가?
왜 저
잠깐만.
오징어가 아니지?
아니야.
오징어야?
한입 왕다리 오징어.
음, 이게
한입 왕다리 오징어.
아니 근데 문어 같았어요, 문어. 맛이 진짜 문어 같고.
아니까 홈쇼핑 찍냐고.
음,
아, 너무 웃겨. 왜 저래?
술이 팍팍 땡겨요. <laughs> 오징어 버터구이 하나에 맥주 한 잔. 여러분 강력 추천드립니다. 캠핑 오셨을 때 꼭 버터구이, 오징어 버터구이에 <laughs> 맥주 가십시오.
술 취한 것 같아요.
술 취했다고요? 캠핑에는 약간의 치기는 덤이죠. <laughs> 이번 메뉴는 이게 무슨 전이에요?
해물 파.
해물파전입니다. 해물파전. 야, 이거 막걸리 안주인데 그럼 또 내가 막걸리를 꺼내야 되겠네. 죽여주네요 진짜. 야, 캠핑은 정말로 이렇게 다양한 음식들을 요리하고 먹는 그 재미가 참 쏠쏠한 것 같아요. 아, 야, 모양 좀 보세요 여러분들. 모양. 너무 진짜 먹음직스럽지 않습니까?
먹음직.
먹음직스럽지 않습니까? <laughs>
어, 눈이 왔어.